남자를 정치하는 게 뭐야? 여자 아니야?
네.
가정을 잃었으면 마누라 말을 듣겠어? 딴 사람 말을 듣겠어? 그러니까 베개 속 정치라 그러지. 그게 생각이 난다. 점괘로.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했을 때 뭐 다른 남자가 뭐 다른 여자들 미치지 않는 이상에는 마누라 말을 듣지 뭐 딴 여자 말 듣질 않잖아. 가족의 말을 듣지. 근데 이분을 느꼈을 때는 베개 속 정치 그런 점괘로 나와요. 이 여자 보통 여자 아니네. 웬만한 남자가 이 여자 따라가겠어? 내가 모든 거를 좌지우지를 칼자를 쥐고 흔들어야 되는 성향을 갖고 있어, 이 사람은. 그렇기 때문에 보통 여자는 아니야. 어떻게 생각하면 이 사람은 남편 복이 있다고 봐야 돼. 남편 복으로 인해서 어떻게 생각하면은 명예도 얻어야 되고, 또 어떤 재물의 복도 얻어야 되고, 사주 자체가 이 사람은 남편 복도 있지만 재물복도 있어. 그래서 일반 여자도 아니고 뭐라 그럴까, 그 일반 사람들이 뭐 재벌 회장님 사모님이신지, 뭐 이분의 어떤 위치가 대단하다고 난 지금 점괘로 나와요.
네.
부와 명예를 다 갖고 있는 여자 나와.
그럼 이분의 지금의 운세보다 앞으로의 이분의 운세는 좀 어떻게 될 것 같은지?
엄청 말이 많아. 시끄럽다. 시끄러워. 말이 많고 탈도 많고. 그리고 이게 가족이라는 게 있잖아. 일반 이분들이 가정이 있을 거 아니야.
네.
그러면 이제 일반 가정으로 인해서 이분도 나락으로 떨어질 수 있어. 난 이분을 보니까 왜 최순실이 생각이 나냐? 모르겠어. 나오는 대로 얘기하는 거야.
네네네네네.
이제 점괘 나오는 대로 얘기를 하는 건데 최순실이가 생각이 나.
네.
그런 영향력을 갖고 있는 여자 아니야, 여자? 이 사람을 느낄 때 최순실을 생각이 나고 좀 허세가 많다고 난 느껴요. 그렇게 자애로운 사람은 아니야. 약간 깍쟁이 기질?
음,
여우의 기질? 그런 기질도 있거니와 베개속 정치를 잘하는 사람이야. 어쨌든 내가 볼 때는 이 사람도 운기가 아마 내년 이제 23년도에 아마 3, 4월, 5월에 뭔가 자꾸 이 사람이 구설에 글쎄 세금 문제가 됐을까, 뭐 돈 문제가 됐을까, 어떤 무슨 뭐 어떤 그 허위로 뭘 한 거로 인해서 조금 이 사람이 좋지 않은 그런 남의 입에 구설수에 오르내리지 않을까, 어? 그게 문제가 되지 않을까, 법적으로 그럴 일이 좀 있지 않을까 싶어요. 내 점괘로는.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이해가 되시죠? 무슨 말인지.
네네네.
뭐 예를 들어서 불법을 했다든가 옳지 않은 일을 했다든가 그런 일로 조금 구설에 오르내지 않을까.
오케이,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 요 정도까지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요.
네.
1972년.
네.
저는 사주를 놓고 보면 극히 평범하게 살아야 되는 분이거든요.
네.
또 평범하게 살아야만 되는 분이고요. 이분이 평범하지 못하고 과하게 살다 보면 화를 불러일으키는 분이야. 예, 그래서 자, 사람이라는 거는 내가 똑똑하고 안 똑똑한 걸 떠나서 나의 그 주어진 저는 밥그릇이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내가 스댄 그릇이면 스댄 그릇에 스댄 그릇을 갖다가 내가 금그릇을 만들 수는 없는 거고요. 또 내가 금그릇을 담았다고 해가지고 내가 금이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자, 나의 인생의 사주는 그릇이라는 게 있는데 이분은 평범하게 사셔야 될 뿐이지 어디다 감투를 쓰고 어디다가 또 사주에 도를 넘어서서 벗어나게 되면은 이분은 걷잡을 수 없는 유머에 말려들어야 될 뿐이에요. 예, 그리고 자, 이분은 자, 배우자가 누군지 모르겠지만 배우자 때문에 인생이 오락가락 말 그대로 그냥 승승장구가 떨어지고 올라갔다 떨어지고 막 이제 이런 그 사주신데 사실은 이분은 인생은 배우자하고 별개로 살아야 되는 거예요. 예, 배우자가 말 그대로 말단이라고 해서 이분도 말단이라고 살아야 되는 건 아니고요. 배우자가 만약에 대장이라고 해서 이분도 대장으로 살으면 안 되는 거예요.
대장처럼.
예, 그래서 자, 이분은 부부 만약에 이제 이 사람이 사주에 만약에 이제 이 부부가 살면서 내 신랑이 예를 들어 잘 나가서 뭐 어느 정도 뭐 위치에 있다고 해서 이분은 따라갈 수 있는 사주는 아니에요. 무슨지 알겠죠?
네네네.
예, 근데 어느 뭐 모르겠어요. 그런데 이분의 사주는 굉장히 그 배우자 때문에 그 남편이라는 사람 때문에 많이 인생이 좌지우지 할 수 있는 운명적인 사주는 맞는데 원래는 그 사주에 따라 붙으면은 사실은 오히려 더 득을 주는 게 아니라 오히려 더 해를 입히는 사주예요.
독일. 아, 남편한테도.
네네. 그래서 자, 이분한테는 죄송한 얘기인데요. 이분은 아까 얘기했던 대로 인생에 그릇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그릇대로 살아야 되는 거고요. 자, 이분은 최고 좋은 것은 평범하게 살아야 될 뿐이에요. 감투를 쓰면 안 된다. 예, 임택에 감투라는 게 없어요.
어,
감투의 사주가 없어서 평범하게 그냥 내가 주어진 내 최선을 다하고 또 이제 가정으로서 뭐 엄마로서 아내로서 이렇게 해서 지키고 살아야 되는 분이시지, 이분이 좀 밖에서 나가서 어느 정도 활동을 하게 되고 하게 되면은 내가 볼 때는 구설에 편안하게 좀 쉽게 살 수 있는 인생을 굉장히 피곤하게 어렵게 살아야 돼. 네, 그래서 자, 이분 사주는 평범하게 흔히 평범한 사주다.
음,
그냥 평민이다.
음, 평민이다.
예, 그래서 평범하게 태어난 사주인데 사람은 그렇잖아요. 내가 평범하게 태어났지만 신랑을 잘 만나서 내가 인생이 피는 경우가 있잖아요. 역시 마찬가지예요. 남자들도 마나님 잘 만나서 인생이 바뀌는 사주도 있어요. 그거는 이제 상대성인 건데, 근데 이분은 지금 뭔가에 이분도 연루돼 있는 것 같아요.
예, 제가 볼 땐 이분도 뭔가 지금 편치가 못해. 뭐 이분도 기운이 뭐가 안 좋아 지금. 예, 그 얘기 뭐냐면 그만큼 내가 삼재 얘기를 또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예, 자, 이것도 삼재 영향이 아니라고 볼 수도 없어요. 또 인생인 것도 있겠지만 본인의 온 과정인 것도 있겠지만은 근데 이분은 자꾸 일을 벌리면 안 되고 자꾸 뭔가에 감투를 쓰면 안 됩니다. 예, 그러니까 말 그대로 부부는 내 집에서 부부로 가는 것 뿐인 거지 사회 활동에서는 부부로는 그다지 잘 맞는 사주는 아니다. 예, 그래서 여기는 별개로 부부니까 내 집에서 이별을 하라는 게 아니라 삶은 별개로 따로따로 놀아야 되고 따로따로 길을 가야 되는 그런 사주고요.
아,
또 이분은 아까 했던 대로 뭔가 감투를 쓰지 말고 이분은 조용히 내려놓고 욕심 부리지 말고 그냥 아까 가정쪽에서 100점짜리 아내로 살아가는 것이 저는 현명하지 않을까 저는 보고 있습니다. 예, 왜냐면 이분이 어느 정도 감투를 쓰고 어느 정도 누구 앞에 나서게 되면은 사실은 그런 그림도 아니지만 또 그런 사주도 없어요.
그렇게 되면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예, 뭔가가 안 맞는 거죠.
적이 되는 건가?
뭔가가 안 맞는 거죠. 이 어느 대열에 서도 말 그대로 허다못해 요즘은 조그만 소기업, 중소기업도 회식 자리에도 부부가 다 같이 가잖아요. 부부 동반하고, 그죠? 왜? 당연한 거잖아요, 그게요. 근데 여기는 그런 그림이 이렇게 안 맞는다는 얘기예요. 뭔가가 안 맞아요. 뭔가가 어색해요. 불편하고 안 맞는 신발이야. 신발도 안쪽이 까만 신이면은 검정 신이면은 안쪽은 흰 신이라고. 그만큼 뭔가 색깔도 안 맞고 그 사이즈도 안 맞고 뭔가가 안 맞는다는 얘기예요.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이분한테 죄송하지만 그렇다고 이분을 내가 밑으로 내리는 건 아닙니다. 이제 이분 사주, 아유 여자 팔자로는 행복한 사주를 타고났어요. 재물을 갖고 있어요. 이분 사주에 재물복은 있는 사람이에요.
음,
또 남분도 참 그 서치라이트 받고 대접은 받고 사는 분은 맞아요. 근데 그렇게 대접만 받고 살아야지 내가 역할을 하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뭘 하려고?
예. 그거는 내가 절실, 나는 그거는 내가 이 별상이라는 이름을 걸고 제가 꼭 이분의 사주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사람은 만들어진다고 만들어지는 건 저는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예.
알겠습니다.
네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1972년생이시고요.
내년에 이분도 안 좋다. 내년 운기에는 사주는 나라의 이름 놓으라는 사주가 있지만은 이 사람 보니까는 나라의 이름을 낳아라 이런 사주를 갖고 있다. 갖고는 있지만은 이 사람이 한 군자리 가만 앉아 있지 못하고 돌아다니는 사주를 많이 끼고 있다. 역마가 있기 때문에 힘이 드는 사주팔자 분명하고 사람으로 치면은 아주 가시덤불에 들어가 있는 형국이라 솔직히 마음은 편하지 않다. 항상 가시밭에 앉아 있는 형국이라 마음은 편하지 않은데 내년 운기도 어디든 돌아댕겨야 되는 사주팔자라 집안을 지키지를 못하고 자꾸 바깥으로 내둘리는 사주팔자를 가지고 있고, 근본적으로 이 사람 사주팔자를 다 둘러보면은 부모한테 받은 재산은 유산은 많다 하나 그거마저도 잘 지니기가 힘이 드는 형국이다 이렇게 나오고, 사주팔자는 원 사주팔자는 일부 종사 못하는 사주팔자를 갖고 있으나 이 사람이 일부 종사한다면 자손이 분명히 없다 이렇게 나온다.
음,
그렇기 때문에 내년에 계묘년 운기를 다 둘러보면은 내년 계묘년에는 입술 구설이 많다. 구설을 많이 들으니 자중을 하시라 이렇게 나온다.
음, 음,
조금 내가 움직임에 있어서 신중하시라 이렇게 나오고, 조금 남한테 말할 때도 말과 행동이 같아야 입술 구설이 없는데 말과 행동이 같지 않으면 시끄러운 일이 벌어지니 잘 하시고, 또 너무 여자가 너무 앞을 서지 말고 남편을 서포트를 잘 해야지 모든 것이 편한데 이분도 입이 가만히 있지 못하는 사주팔자를 지니고 있고, 인간관계에 있어서 대인배라고 볼 수는 없고 속은 좀 좁으나 강직한 면도 있다 이래 나오네.
음, 아, 음, 어, 음.
양면성을 가지고 있는 분이다 이래 나온다.
아, 오.
내년에는
<laughs>
조금 이 사람이 구설, 입설, 구설 많으니까, 임인년에도 그랬겠지만 내년에 입설, 구설 많으니까는 조금 조심하시고 인간관계 있어서 두루두루 둘러보라 이렇게 나오고, 조금 높은 데만 보지 말고 얕은 데를 보고 살아야 이 사람 편하다 이래 나온다.
음, 음, 음. 아, 그러면 지금 선생님 이분의 심경은 좀 어떤 심경일 것 같으세요?
지금은 기가 굉장히 꽉 차가 있는 형국이다. 기운이 굉장히 꽉 차가 있는 형국이라.
음,
그런데 내년 운기 되면은 별로 그렇게 썩 좋진 않아요. 이분이 내년에도 별로 그렇게 썩 좋진 않기 때문에 내년 운기에 입술 구설 많고 어디나 이 사람 다니는 데가 다 구설수가 많이 따르는 형국이니까 조심하시는 게 좋지.
음, 음,
너무 많이 나서면은 이 사람은 구설 생긴다.
음. 아, 좀 이분이 그러면은 이 삶 자체가, 이분의 삶 자체가, 이분이 뭘, 뭐 말을 하고 어떤 행동을 하는 것 자체가 되게 구설이나 이런 게 좀 많이 생기는 분인 거예요?
근데 이 사람 사주팔자를 둘러보면 어디 가서 물어봐도 이 사람은 만중생을 미기고 입히고 그냥 이렇게 우리가 사주를 보면은 종교인은 남한테 베풀고 이렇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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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기 욕심이 없어야 되나. 스님이나 뭐 천주교의 신부님이나 뭐 누구든지 욕심을 가지면 이 사람이 화를 부르니 많이 베풀어야지 산다 이러면은 내게 없이 남한테 많이 없는 사람 많이 거두고 많이 베풀어야만이 이 사람이 높이 우뚝 설 수 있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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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 않고 조금 내가 잘났네 해보면 이 사람 구설이 많이 돼가 잘못하면 안 좋다 이래.
음.
어.
아, 그러면 선생님, 이분이 이 올해의 운기랑 내년의 운기랑 비교를 했을 때 되게 안 좋다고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올해보다 내년이 조금 더 위험한 건가요?
내년이 더 안 좋지. 원래 내년도 안 좋고 올해도 안 좋다.
아,
이 사주로 이제 이런 사주를 갖고 있으면 잘못 풀리면은 관재가 많이 따라드는 형국이지.
아,
이렇게 되면 이 사람 사주가 관재가 든다는 거. 계속 뭐 송사가 걸리든 시비가 걸리든 무슨 일을 자기가 좋게 해도 막 시비가 걸리갖고 계속 시끄럽지.
음,
사주가 시끄럽잖아.
아.
시끄럽다 이래 나온다.
그리고 일부 종사를 못 하시는 분이라고 제가 말씀해 주셨어요.
사주는 일부종사 못하는 사주를 갖고 있네. 그러면 이분이 이런 분들이 있으면 일부종사 한다면 시집을 늦게 갔겠지. 일찍은 가면은 못 살고 나오지. 이렇게 사주를 갖고 있으면.
음,
근데 이분도 반점쟁이는 한 가지 지 사주 보는데.
아, 그래요?
반점쟁이는 한 가지. 자기가 자기 스스로가 자기에 대한 그게 굉장히 강하거든.
아, 자기.
직관이 강하기 때문에 자기 스스로가 자기를 볼 수는 있지만 그래도 인덕은 이 사람이 크게 있다고 못 본다.
음, 음,
잘해도 좋은 소리 못 듣는데 이런 사람들은. 이런 사주를 갖고 있으면은.
음. 아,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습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잘해도 좋은 소리 못 듣고 앉은 자리가 항상 편하지 않고 가시밭에 앉아있다 하면은 안 편하다, 그 자리가 안 편하다는 얘기야.
음,
근데 오동난게 걸려서 이제는 계속 있어야 되니까 그거조차도 힘이 드는데, 그러니까 야치 봐야지.
아,
야치 보고 넓게 봐야지 이분이 괜찮지.
아,
너무 높은 사람들만 하고 올리려고 하면 이 사람 구슬이 계속 낀다니까. 입술 구슬이 계속 끼기 때문에 이분이 입술 구슬이 낀다는 거지.
음, 음.
그러면은 좀 안 좋지.
아, 무슨 말인지 알겠네요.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선생님.
네.
네, 감사합니다.
네.